우리 영등포구를 쾌적하고 안전한 도시로 조성하는 데 적극 노력함으로써 탁 트인 영등포 구현에 앞장설 것을 다짐합니다.
제안하고 지적한 부분들이 하나하나 해결되는 걸 해결돼가는 모습에서 오히려 성취감과 또 주민으로서 자긍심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 진짜 감사드리고요. 저희 구는 여기, 여기 계신 살피미 여기 우리 위원님들과 함께 더 멋지고 살기 좋은 영등포 만드는 최선 다하겠습니다.